오늘이 이십팔 일이죠? 음. <clears throat> 자, 우리 사도신경하면서 우리 팔월 이십팔 일 새벽기도 새벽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찬송은요, 살아계신 주를 부를 거예요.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죽으셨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렇죠. 주 안에서?
주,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주신께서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아멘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자, 오늘은요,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신앙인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하박국의 그 선지자의 신앙은요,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가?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가? 믿음이 무엇인가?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신앙이 바로 진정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믿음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하박국의 믿음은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자, 그래서 잠깐 이 하박국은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되어 있는데 이 하박국의 위대한 믿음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일 장에서부터 한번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일 장에 보면 이 절에서 사 절을 보면요, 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나니 어느 때까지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지금 이것은 유대가 예, 지금 바벨론에서 망하기 직전에 비씨 육백 년 전에 있었던 일인 것입니다. 그때 이 하박국 선지자가 보기에 유대 그 나라의 정의가 다 무너져 버리고 신앙이 완전히 깨져버려 있는 상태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것이 예, 흑인은 잘 되고, 아, 악인은 잘 되고 의인은 오히려 더 고통을 당하는 이 사회의 부조리가 횡행한 아주 타락한 이 유대의 신앙 상태를 보면서 한탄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예, 여기서 하박국 선지자의 신앙의 진정한 믿음, 위대한 믿음이 되는 비결이 여기 있는데 뭐냐면, 그는 이 자기의 마음의 신앙의 갈등을 가지고 혼자서 생각하고 혼자서 묵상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해결했다는 것이에요. 인간의 신앙이 갈등하고 신앙이 깨지는 이유는 혼자서 하나님 없이 혼자서 생각하고 묵상하고 알아보려고 할 때 신앙은 완전히 깨져버리고 맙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신앙의 아주 위대한 점, 지혜로운 점은 뭐냐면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께 붙잡고 물어봤다는 것이에요. 혼자서 해결하지 말아야 한다는 걸 가르쳐주죠. 네. 그래가지고 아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나라가 왜 이게 이렇게 됐습니까? 왜 의가, 에? 의인이 고통을 당하고 악인이 횡행하고 잘 됩니까? 그랬을 때에 이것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에? 에? 이렇게 물어봤어요. 에. 그랬더니 왜 이럴 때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하나님은 뭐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자기 고통스럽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육 절에 보면요, 갈대아 사람 곧 바벨론을 통해서 이 유대를 심판하려고 한다. 그래서 육 절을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내가 갈대아 사람 바벨론을 통해서 유대를 심판할 거야. 그리고 내가 뭐 모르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그랬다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 하박국 선지자가 아니 그럼 왜 우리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갈대아 사람들 악인을 통해서 심판하려고 하십니까? 이게 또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하면서 여기 십이 절 십삼 절 보겠어요. 선지자 이거 하박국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하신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하면서 여기 한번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까. 아니 바벨론을 통해서 우리를 심판하는 게 옳습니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 갈등과 불평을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예. 그랬을 때 바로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면은 예수 잘 믿는데 뭐 별로 잘 되는 것 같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 안 믿고 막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을 대해서 우리 하나님이 도대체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은 침묵하십니까? 하나님은 왜 역사하지 아니하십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면서 공의롭게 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십니까? 그런 갈등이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한 답을 딱 얘기하세요. 이 장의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 삼 절 사 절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하박국의 위대한 신앙의 한 딱 단어가 있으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단어가 하박국 선지자에 있는 가장 최고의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우선 삼 절에는요, 예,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답한다.
반드시 응답한다. 하나님은 침묵하는 하나님이 아니다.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답을 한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도에 반드시 응답한다는 확신을 확 주시는 거예요. 너 네가 보기엔 더딜 것 같아? 그러나 반드시 응답을 한다. 그러면서 의인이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 보기에 의인이라는 것은요, 예, 하나님의 응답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의인은 두 번째 뭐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다. 이게 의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말씀하셔요. 그 다음에는 쭉 무슨 말씀이냐면 이렇게 예, 어쩔 수 없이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의 이 예, 폐악한 유다, 자기가 선택한 백성이지만 그들을 심판하지만은 나중에는 이 바벨론도 분명히 심판해 버릴 것이다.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할 것이다. 그 약속의 말씀을 주셔요. 그러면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소망을 주죠. 소망은 십사 절에 같이 어떤 소망을 십사 절 시작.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합니다. 네, 너희 세상이 악으로 가득한 줄로 알지. 하지만은 나중에 하나님 내가 역사에서 구원의 하나님을 통해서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물이 바다를 덮는 놀라운 역사, 곧 의가 세상에 공의가 퍼져나가는 역사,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을 덮는 역사가 일어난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어나는 역사를 말하는 것이고요. 그죠? 그 이후에 베드로 한 사람의 한 방울, 바울 한 방울, 이 사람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곧 공의가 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의로운 자는 하나님께서 축복하고 악인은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정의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확신시켜 줬어요. 그러자 이렇게 갈등하고 혼란이 있고 하나님 앞에 에? 왜 하나님은 침묵하십니까? 왜 불평을 했던 이 하박국의 은혜를 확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삼 장부터 이제 은혜 받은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시기오노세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그러면서 이것은 뭐냐면 은혜를 받고 변화된, 신앙의 갈등에서 해방된, 이제 기쁨이 충만하고 확신이 충만하고 소망이 충만한 이 하박국 선지자의 찬양의 기도가 악기에 맞춰가지고 쫙 삼 장의 일 절부터 마지막까지 쫙 나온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바로 이 갈등이 일어나는 신앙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께 가가지고 부르짖고 붙잡고 하나님께 매달릴 때 하나님은 그 갈등이 변하여 찬송과 감사의 기도가 되게 만들어지고 오히려 그 안에 확신이 강하게 만들어지는 변화되는 하박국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보면 이 절에 보시면 우리 같이 하지 시작. 여호와여, 내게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마소서 하면서 드디어 이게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다는 거예요. 놀랐다는 거예요. 기쁨, 기쁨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아, 확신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소망이 살아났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삼 절에서 쭉 십오 절까지는 하박국에게 보이는, 하나님께서 구원하러 오시는 하나님이 보이는 역사를 삼 절에서부터 쫙 여기 써놨어요. 조금만 읽어보면요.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으로부터 오시는도다. 예, 이 바울, 이, 이, 이 하박국 선지자가 보는 거예요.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는 권능이 그 손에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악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 아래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어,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어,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리하시도다. 그러면서 칠 절에 내가 본즉, 바로 하박국에 있죠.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불같이 바람같이 역사하는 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 뒤에는 말을 타고 오시는 것이 보이시고 뭐 그러면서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살아계시다. 우리가 요새 은혜 받은 것처럼 사도행전 이 장 이십오 절 이십팔 절에 다윗이 그래요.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으며 그가 나를 요동치 않기 위해서 그가 항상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면서 내 기쁨이 지금 충만, 마음의 기쁨이 충만하고 입술이 찬양이 나오고 내 마음에 희망을 갖게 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바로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자. 안 보였던 하나님이 보이자. 그냥 그, 그 전에 있던 갈등과 혼란이 사라지고 의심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불안함이 사라지고 확신이 들어오고 하나님의 신실에 대한 믿음이 살아나고 소망이 살아나는 역사가 하박국 선지자에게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확 달라지는 거예요. 어둠에서 빛으로 확 나온 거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확 나온 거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자, 그래서 그 환란을 보는데 십육 절이 중요한 거예요. 여기 삼 장 십육 절이죠. 삼 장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 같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이게 뭐냐면요, 바벨론 그 사람들이 쳐들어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보이지만은, 예, 하나님이 영적인 하나님이 예, 보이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환난의 때를, 환난의 날을 내가 기다리는 거예요. 바벨론 사람들이 이제 유다로 들어와서 심판해가지고 아주 그냥 나라를 완전히 파멸시키는 것을 소리를 들으면서 내 심장이 떨고 몸이 썩는 것 같은 고통 속에 현실적으로 그런 극심한 고통이 있는 것이에요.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데 있죠. 하나님이 보였기 때문에 넉넉히 이기는 신앙이 그 현실적인 극심한 고통을 이기는 신앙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진정한 신앙이라는 것은 뭐냐? 현실적으로 그냥 지금 끝장이 나는 상황이다. 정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도 기뻐하는 신앙. 그 이유는 뭐냐면 환난은 연단을, 인내를 연단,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는 그 신앙이 확고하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일 때 현재는 재정적으로도 어렵고 바울 사도가 말한 것처럼 약하고 궁핍하고 곤고하고 박해가 있고 고통스러운 현실적인 것이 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보이기 때문에 기뻐하고 자랑한다는 신앙으로 나가잖아요. 하박국 선지자에게 이 하나님이 보임으로 신앙이 확 뒤집어지는 변화되는 역사가 있음으로 인하여 우리 바벨론의 침공 소리를 듣고 극심한 고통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눈앞에 있는 고통을 넉넉히 넘어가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걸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믿고 바라고 소망하고 확신하는 신앙으로 인하여 물이 바다를 덮어버리는 그 믿음이 그 고난의 바다를 덮어버리는 역사가 일어나서 무화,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그러면서 내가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는 이 신앙의 고백이 폭발되는 역사가 일어난 거죠. 저는 우리 하박국에서 진정한 믿음이 무엇이냐? 진정한 믿음은 어디서 표현되느냐? 환난 중에 그의 믿음이 평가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환난은 그대로 있어요. 극심한 고통은 있어요. 근데 그 극심한 고통을 넉넉히 이기고 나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네, 거친 파도가 날 향해 오지만 그 파도를 타고서 주를 바라보면서 그 파도를 넘어가는 그런 넉넉히 이기는 믿음, 여기 진정한 믿음이 하박국 선지자에게 있었습니다. 오늘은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가를 같이 은혜를 나눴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God bless you.